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베이비 트윈즈 쌍둥이 키우기 라는 게임인데요. 지금 시작 화면부터 저의 아기들이 <laughs> 난리가 났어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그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갈색에 냄새나고 축축한 무언가를 서로에게 던지고 있고 한 명은 울고 한 명은 웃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 이 아기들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되는데 우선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re finally sleeping.
아기들이 자고 있어요. 아, 조용히 말해야겠다. 뭐야, 갑자기 방귀 꼈네? <laughs> 방귀 냄새 나서 지금 한 명이 울고 불고 난리가 났더니 왼쪽에 있는 방귀 낀 애도 같이 울고불고 난리가 났죠.
Help me, please.
이게 바로 그 방귀 낀 놈이 성낸다 뭐 이거 맞나? 자, 우선은 쪽쪽이를 물려가지고 좀 달래줘야겠어요. 아, 우선은 여기 여자 아기 같은 경우에는 요거, 이 쪽쪽이 되게 귀엽다. 웃는 모양 쪽쪽이네. 자, 웃음 모양 쪽쪽이 해주고, 자, 너도 쪽쪽이 물어. 아, 괜찮아, 괜찮아. 방귀 냄새 조금 꾸지꾸지 해도 창문 열면 금방 나가.
Thanks.
자, 이제 안 울 거지? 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뭐야, 뭐야.
Oh no, they're crying again.
<laughs> 이렇게 호락호락한 아기들이 아니었잖아.
Help me.
잠깐만, 잠깐만. 이제 그럼 뭐 해줘야 되지?
Let's try to get them back to sleep.
아, 지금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왼쪽 아기는 우선 밥을 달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밥 줄게, 밥 줄게. 자, 이렇게 분유를 떠가지고, 분유 떠가지고 어떻게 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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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분유를 떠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자자자자자, 핑크색 분유통에 담았어요. 자, 먹어볼까? 먹어볼까? 아, 파란색에 담아달래. 알았어, 알았어. 파란색에 담아줄게요. 자, 우리 까다로운 아기를 위해서 파란 색깔 젖병에다가 자, 분유를 타줬습니다.
Hmm.
자, 먹어, 먹어, 먹어. 장난감, 장난감, 장난감. 자, 장난감은 자, 이거 가지고 놀자.
Great.
자, 짤랑이.
That's a lovely toy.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자, 아, 또 입에 묻었네. 엄마가 닦아줄게, 닦아줄게. 자, 이렇게 입에 닦아주고. 아, 곰돌이 인형 갖다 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 바쁘다, 바빠. 정신이 하나도 없네. 자, 우선 곰돌이 인형 하나 갖다 주고, 자자자자자. 곰돌이 인형 귀엽네. 자, 쪽쪽이 다시 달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자, 쪽쪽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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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나 숨 쉴 틈도 없는데? 잠깐만. 우선 쪽쪽이를 다 물고 놀았더니 오른쪽 아기가 동화책을 읽어달래요.
It's a lovely sunny day outside.
자, 동화책 엄마가 읽어줄게요.
Let's color the horse for an afternoon ride.
와, 이것도 평범한 동화책이 아니었죠? 이거는 무려 컬러링 동화책입니다. 이것도 컬러링을 근데 내가 해야 돼? 원래 이거 아기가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우선은 이 말을 칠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핑크색 말로 가자. 왜냐하면 또 핑크색 말도 세상에 있을 수가 있잖아요. 자, 우선 말을 저렇게 칠해주고, 발굽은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칠해줬고요. 절대 대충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이게 제가 손 조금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떨리는 것 뿐이에요. 아, 이 페인트가 훨씬 낫네. 이 페인트 칠하는 게 낫겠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all 핑크 색깔로 해주고 여기 파란 색깔 해주고 얼굴도 핑크 색깔로 해주면은 귀여운 핑크색 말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 자기야? 이제 마음에 들지? 아우, 다행히 좋아하네요. 자, 또 여기 장난감을 달라고 하니까 장난감 쥐어주고, 자, 싸우면 안 되니까 좀 다른 장난감으로 주자. 자, 여기 곰돌이 짤랑이 줄게요.
That's a lovely toy.
뽀뽀해달라고? <laughs> 아, 이게 입술이었구나. 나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걸까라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입술로 이렇게 뽀뽀를 해줄 수 있는 거였나봐요.
Mommy loves you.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아기도 장난감 주려고 했는데 오른쪽 아기가 뺏어가는데? 이거 옆에 있는 아기 줄 건데 이렇게 뺏어가면 어떡해.
Great.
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아기도 장난감을 새로 안겨주면 되겠죠. 자, 너는 곰돌이 인형 가지고 놀아. 자, 어때 아기들이야? 이제 다 만족한 거 아니야? 아, 분유 달라고? 분유, 분유. 그래, 그래, 그래.
Tasty.
자, 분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자, 동화책 읽어달라고요? 아휴, 아기들이 바라는 게 되게 많네. 자, 우선 동화책을 빨리 읽어주도록 할게요.
The king and queen love to dress up for all their special events.
아, 이제 왕과 여왕님을 칠해야 되는데, 우리 왕은 핑크 색깔 머리.
Help them match their colorful outfits.
여기는 핑크 나라입니다. 핑크 나라. 절대 이제 대충 컬러링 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리고 피부는 파란색이야. 왜냐하면은 피부가 파란 사람들이 사는 나라의 왕과 <laughs> 여왕입니다. <laughs> 절대 억지 부리는 거 아니고요. 여기 보면 스티커도 붙일 수 있네. 오, 스티커도 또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자, 왕은 머리에 사탕을 붙이고 다니는 괴짜고, 여왕님은 마음씨가 따뜻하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다른 것도 있는데 쿨! 뭐 이런 것도 붙일 수 있네요. 쿨한 여왕님. 자, 그 다음에 웃고 있는 왕님. 자, 이렇게 붙여주면은 컬러링 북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때? 만족해? 자, 이제 왼쪽 아기는 만족을 다 한 것 같아요. 자, 입 닦아줄게. 자, 여기 옆에 있는 여자 아기의 입도 좀 닦아주고, 아, 뽀뽀해달라고? 그래, 그래, 뽀뽀해줄게. 쭉!
I love you.
<laughs> 야, 근데 얘들아, 너희들 도대체 언제 자는 거야? 얘들아, 이제 잘 시간이야. 아, 나 진짜 이제 이것만 하고 진짜 자는 거다. 자, 이렇게 쪽쪽이를 물려주면은 드디어 잠들었어.
Thank you.
와, 진짜 정신없었네요. 아기 한 번 재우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laughs> 아, 진이 쏙 빠져버렸는데 다음 스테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The twins are sick.
뭐야? 아기들이 아프대요. 우선은 병원에 왔어요. 자, 너부터 빨리 진료 보자.
Let's help my little boy.
어디 보자. 얘는 어디가 아플까? 자, 여기 입안을 한번 살펴보면은 헉, 뭐야?
Don't cry, it'll be over soon.
<laughs> 무슨 세균들이 이렇게 많아. 그래서 세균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다 잡아야 돼. 자, 좋아, 좋아.
My baby is very brave.
우선 세균을 다 잡아줬고, 그다음에 귀도 한번 볼게.
Don't cry, It'll be over soon.
귀에는 뭐야? <laughs> 달팽이관이 밖에 나와 있네. 괜찮아, 괜찮아. 엄마가 다시 껴줄게, 달팽이관.
You were very brave, honey.
자, 이렇게 달팽이관도 바른 자리에다가 놔줬고요. 자, 그 다음에 입을 한 번 더 검사해야 되나봐.
Be gentle, please.
뭐야, 여기는? 뭐 하는 부위죠? 아, 부위? <laughs> 아니, 우리의 몸속에 이런 장소가 있었단 말이야? 자, 우선 이걸 연결을 해주고, 아, 또 이걸 <laughs> 조여줘야 돼? 나사처럼? 이게 조금 과학적인 게임은 아니네요. 자, 이제 목 검사도 다 했으니까 이제 약을 처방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한방병원이었네. <laughs> 한방병원이었습니다. 자, 우선은 아기한테는 목에 좋은 민트랑 꿀, 그 다음에 물을 섞어가지고 자연적인 이제 약물을 만들어줬고요. 자, 이걸로 잘 섞어주면은 핑크 색깔 물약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이제 먹여주면은 금방 낫습니다, 또. 자, 엄마가 이거 한 입에 줄게. 아, 안 먹는다고? 아, 얜 또 고집쟁이야. 자, 기다려봐. 이거 간질간질 간질간질 해가지고 아기를 웃겨주면은 아기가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자, 이쪽에 배도 쓰담쓰담 쓰담쓰담. 자, 약 한 입만 먹으면 이제 몸 아픈 거 다 낫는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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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여기도 쓰담쓰담 쓰담쓰담 해주면은 아기가 까르르 웃고 있을 때 얼른 그냥 갖다가 물약을 입에다가 넣어주면은, 야, 진짜 쏜살 같았다.
You were very brave, honey.
자, 어때? 이제 몸 괜찮아졌죠? 자, 잘했으니까 엄마가 여기에 금방 나을 거예요 스티커도 붙여줄게. 자, 너는 이제 내려가. 자, 여기 여자아기. 여자아기도 진료를 봐야 돼요.
Honey, don't cry. Don't cry.
쌍둥이들은 항상 같이 있기 때문에 한 명이 병에 걸리면은 같이 이렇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It'll be over soon.
아, 좋아. 여기 입 안에를 보니까, 아, 얘는 또 목이 많이 부었어. 아, 이거 목인가? 아, 코구나! <laughs> 여기 코털 있죠? 아기도 코털이 있구나. 자, 우선은 레이저로 여기 코에 부어있는 부분을 다 깔끔하게 지져줬고요.
My baby is very brave.
자, 그 다음에 면봉으로 귀를 조금 파야 될 것 같아.
Don't cry. It'll be over soon.
<laughs> 뭐야, 면봉이 이 안까지 들어간다고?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자, 우선은 여기 귀 벽에 부딪히면 아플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부딪히지 않도록 하면서 안에 있는 바이러스 죽여줬습니다. 자, 어때 아기야? 이제는 요 혀 클리너로 갖다가 이 혀를 닦아줘야 되나봐요.
Don't cry. It'll be over soon.
아이고, 아이고, 이거 세균 때문에 냄새나는 건가 봐. 자, 이걸로 깔끔하게 닦아줄게. 이렇게 하면은 백태 싹 사라졌죠? 자, 이제 너도 물약을 처방받아야 되는데 얘는 마늘이랑 레몬이랑 그 다음에 계피. 와, 이거 맛은 진짜 없을 것 같은데 효과는 진짜 좋을 것 같다. 자, 이렇게 또 유리 막대기로 깔끔하게 섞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물약을 스푼 위에다가 놔주고 이 물약을 또 먹여줄 수 있을까? 오, 얘는 물약을 잘 먹어. 아이고, 착한 아기. 쓰담쓰담 머리도 한번 쓰담쓰담 해주고요.
You did great.
아, 너도 스티커 붙여줄게. 너는 너무 용감하니까 하트 토끼 스티커 붙여줄게. 어때? 너무 좋지? 아이고, 이렇게 아기들의 치료가 끝났어요.
Much better, thank you.
다행히 심하게 아픈 건 아니었나 보네요. 자, 이렇게 아기들을 치료를 해줬는데 다음 스테이지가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 키우기 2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